아빠 여기는 뭐 넣었어? 아빠 잘 먹겠다.
너무 그림 같다.
오, 부산
KTX 타러 어디 무슨 역 가요?
친구들 만나.
<laughs> 행신역 가서 KTX 타고 부산 가가지고 친구들 누구누구 만나기로 했지?
아들이랑
또
아빠랑 은별이를 만나.
은별이랑
은별이는 아가라도 조금 작이잖아.
<laughs> 그건 은빛이. 은별이 동생 은빛이는 아가라서 좀 작아. 그래서 안아줘야 돼.
아빠 여기는 뭐 넣었어?
우리 옷이랑 잠옷이랑
우리 소리 옷이랑 아빠 옷이랑 엄마 옷이랑.
기저귀도?
기저귀도 있어. 어디 가요 우리?
부산!
2박 3일 부산에 가는데 짐을 어떻게든 안 들고 가려고 KTX 타고 가가지고 요 타고 가요 <laughs> 캐리어 두 개의 짐을 다 쌌고 요 남편이 요거 하나 들고 갑니다.
엄마 동생이다, 동생.
기차를 행신역에서 KTX를 타고 가는데 저희 엄마 집이 그 근처라서 거기다 차를 대놓고 걸어가는 중이에요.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커피만 사서 기차 타러 가자. 로울아, 엄마 이거 갖고 싶어.
뭐?
이거 사줘.
이거?
어. 돈 있어?
내 돈 없는데.
엄마 사줘.
엄마 못 사줄 거야. 있잖아,
뭐가 있어?
아니, 여기 기차인 줄
기찻길이 있지.
어. 근데 이제 지금 갖고 기차 타러?
지금 내려가 볼까?
지금 내려가 보자.
밑에 내려가 있을래?
쌀이가 사준 거 먹을 거야.
그래.
반대로 화제를 이상 뭐.
빨대는 없어. 엄마가 이런 거를
엄마,
정말.
기차에서는 어떻게?
조용해.
큰 소리 내면 안 돼.
좋아 보이진 않지만 먹어봐.
진짜 맛있다, 아빠.
보여가는 거.
엄마 맛있지? 그거 많이 줄 거야.
아빠 많이 먹어야겠다.
아빠 키가 커서 많이 줄 거야. 맛있다, 아빠.
맛있다.
엄마는? 엄마 왜 하나만 줘?
엄마 하나만 주고 싶어. 아빠, 우리 많이 먹을 것도 있어.
조금씩 먹어.
<gasps>
집기만 많이 싶었다.
아빠 잘 먹겠다.
재밌겠지? 밖에 많이 봐봐. 기차에서는 밖에 풍경을 보는 재미가 있어.
간다, 로라. 기차가 간다.
진짜 엄청 빨리 온 거?
처음에는 천천히 가.
이제 점점 빨라질 거야.
그리고 여기 진짜 주차장인가 봐.
기차 주차장인가 봐, 진짜 우리.
이제 5분 있으면 내린다, 부산에.
오, 어떡해?
근데 이게 안 보이지 않아.
뭐가 보여?
근데 이거 뚜껑도 눌렸나 보다. 근데 애기 뭐 타는 게 없네. 여기 은호 집이래?
은호 집이 아니라 여기 우리 이틀 동안 여기서 지낼 거야. 잠깐만.
엄마 화장실도 예뻐.
화장실도 예뻐?
오.
근데 여기 화장실도 예뻐.
여기가 샤워하는 데인가 보다.
친구가 아빠 근데 에어컨도 예쁘고.
에어컨도 예뻐.
근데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있는 건데?
와, 침대 넓어서 좋다.
와, 침대 진짜 크다. 두 개 붙일 수 있나?
어, 고정돼 있나.
우리 앉아볼게.
오.
근데 우리 이거 앉아볼까?
그래, 앉아봐. 오, 소리도 앉아봐. 같이 앉아보자. 소리는 안 앉아?
근데 여기 장난감이 없지?
<laughs>
엄마 근데 전자레인지도 예뻐.
전자레인지도 예뻐?
물 한번 열어볼까?
로울이 다 한번 열어봐. 가보자.
사실 저도 다른 곳에 저희 바로 앞에 술 잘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이거 3.9박인데. 이거는 일단 자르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로라 천천히 하나씩.
로라.
아빠 밥 좀 줄게.
아저씨 왜 신발 맞았다? 아니잖아. 신발이 없어. 신발 아저씨가 왜 여기 있어? 왜?
에?
케이크 깜놀이.
어때?
와, 광안대교.
소리가 뭐야, 소라! 너 눈에 다 들어가.
소라 모래 머리에 던지면 안 돼. 눈에 들어갈 수도 있어. 아유, 벌써.
그만하고 뭐가 슝슝슝슝슝슝슝.
조개가 나왔다.
와! 깨어나는데.
화창이가 지고
오이. 우와, 엄청 부드럽다.
나도 하고 싶어.
어떻게 해줄까? 로라, 코레이마한테 물어봐봐. 어떻게 해요? 물어봐.
어? 그냥 부으면 돼, 이렇게.
오빠 손수건 줘. 애들 코 눌러.
해가지고.
송이야, 저거 84년도에 지으신
오, 그렇지, 그렇지.
언제였지?
와, 물처럼 모래가 막 나, 모래가 고우니까 모래가 막 나오네.
야, 8억 하는 거 같아.
여기가요?
이미 다 알아보고.
8억이나 해요?
이게 78년에 지어졌어요.
오셨네.
근데 8억이에요?
아니.
<laughs> 너무 아저씨 같은데.
저거 어떻게.
근데 여기는 되게 젊은 아이들이 없다.
새끼손가락 어떻게.
어린 아이들이.
아, 그런가? <laughs>
내 눈이 어둡나?
아니야.
비가 오는 2일차.
7시부터
여기 지나가지 말라고.
9시까지.
뭐가?
드론쇼.
응.
나 눈물이 이렇게 나니.
아, 비가 오는데 애들 옷이 얇은 거밖에 없어서 걱정이에요. 일단 8시 아침부터 문을 여는 베이글집이 있어서 숙소 근처에서 한 10분 걸으면 돼서 가는 중입니다.
춥다.
가자. 야, 뛰지 마, 위험하니까.
와, 진짜 8시부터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 빵이 엄청 많지. 먹고 싶은, 베이글이 안 나오네? 몇 시에 나와?
플레인 베이글.
베이글이 몇 시에 나오는 거지?
엄마 여기 카페야?
베이글 파는 카페.
베이글 파는 카페야? 엄마 여기 베이글 파는 카페야?
응, 베이글 파는 카페.
근데 뭐 다른 베이글 뭐 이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난 그냥 플레인도 맛있지 않을까? 다 있어.
근데 아준이가 왜 안 오지?
아준이?
아이고.
아준이 여기도 오라 그래?
아준이 아내가 또. 엄마 나 또 먹어볼까? 어떤 맛인지?
어떤 맛인지?
어때?
맛있어. 이거는 매운 것. 이거 지금은 어디다 주세요 주세요. 나들이 같아. 저도세요. 저도 저도
맛있지?
빵 맛있다.
마마마마마마
오길 잘했다. 근데 웨이팅에서 먹었으면 약간 짜증났을 것 같아. 근데 맛있어.
8시에 열어주는 게 어디야? 어. <laughs> 어. 소울아, 맛있어?
콕콕 찍어서 먹어.
<laughs>
엄마 이거
저거 또. <laughs> 딩딩딩. 팔도 팔. <laughs>
너 고기 어디 갔어?
고기잡이배? 오늘 비가 오고 파도가 너무 세서 없나 봐.
잡아라.
<laughs> 아니, 엄마 줘. 자, 우리 뛰어! 로라 일로 와봐. 아빠!
엄마, 너도 내려갔다요. 내가
우와!
나 날라버려.
대로 가봐.
어, 진짜.
가봐. 가고 싶은 대로 가봐. 만지면 안 돼? <gasps> 이게 뭔가?
근데 이거 말랑말랑하는 거. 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지렁인가 봐, 지렁이.
지렁이 아니고 개불.
아이고, 몇 년생이가 쌍둥이가?
네, 쌍둥이.
쌍둥이에요. 아이고, 반갑네요. 우리 집도 우리 조카도 쌍둥이야.
안녕하세요.
아,
형님.
두 손 배꼽하고 안녕하세요.
아들 쌍둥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형님인데? 형님. 요거는 전복.
와, 전복이다.
우와.
만져볼래?
어머니 지금 뭐가 철이에요, 근데?
요새는 도다리.
도다리.
응, 도다리하고 숭어고.
아, 숭어 맛있겠다.
어, 이거 뭐지, 이거?
어, 신발 다 벗겼다.
왜 이거 안 움직이는 이거 안 움직이는 거지?
<laughs> 되게 좋아하네. 몰라.
몇 살이에요?
네, 34개월.
날 키웠어요.
이렇게 아닌데. 또 이거 빼봐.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거 해봐. 쏘라. 나? 나? 또 이거 빼봐. 안 돼. 또 내가 혼자 또 치워봐. 어머. 엄마 이거 뭐 하는 거야? 엄마 이거 뭐 하는 거야?
엄마 선크림. 그거 엄마 선크림이야.
이거 로드트리 거랑 똑같이 하는 거야?
로리 소리도 발라도 되는 선크림.
엄마?
에이, 로라, 그거 엄마 화장품은 하면 안 돼.
<laughs> 아빠 이럴.
아빠리가 좀 봐봐.
에, 그거 뭐 하는 건데?
저는요? 지금요?
떨어졌어, 로울아. 주워줘. 비 와서 우비 입고. 시장 가보자. 자, 엄마 손 잡으세요. 오징어 봐봐.
너 이름이 뭐니? 엄마 그럼 이건 뭐야? 너 이름이 뭐니?
조개, 꼬막, 꼬막,
그거는 꼬막, 꼬막.
너 이름이 뭐니? 너 이름이 뭐니? 너 이름이 뭐니?
이거 봐, 이거 봐. 조개 안에 이렇게 안에 조개가 사는 거야.
너 이름이 어? 이거 뭐지 이거?
꼬막.
꼬마. 꼬마 너 이름이 뭐니?
꼬막.
꼬마 너 이름이 뭐니?
이거 꽈배기 4개만 주세요.
네.
애들 거는 혹시 설탕 안, 조금만 묻혀도 돼요? 살짝만 묻혀서.
나는 내가
아, 열어. 올라가 봐. 아, 여긴가? 여긴가 보다.
나가 있을 것 같아.
나가 있어? 가자.
엄마 온다.
올라가자. 엄마 손 못.
아까 이거.
뭐?
이거.
어, 맞아. 소울이가 까줬지. 하고 먹어봐. 안심.
엄마 이거 많이 주세요, 물.
네.
이렇게 소금을 뿌려서.
잘라 먹지.
주세요.
맛있어?
아무 손가락 떠야지.
와,
엄마 숟가락 필요 없당.
진짜 부드러워.
아빠 손가락 해.
그래? 소울이도 먹어봐. 돈가스 맛있나?
와, 돈까스 진짜 맛있어, 오가스랑.
엄마 물 많이 주세요.
아빠 우리 물 좀 주세요. 잠을 좀 자고 주책공사라고 책방에 가려고 나왔습니다. 어디 가요? 서점 가요? 로라?
서점 가요.
저희가 옷을 다 반팔만 챙겨왔는데 부산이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같은 옷만 계속 입히고 있어.
근데 보다 그래.
긴팔 제일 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가보자.
근데 커피는 왜 이거?
카페 아니야. 여기는 책방이야.
선생님도 계시네.
여기 애기들 책 여기 있다.
우와.
우와, 로리소리 갖고 싶은 거 하나 골라봐 보자.
헐.
이거 봐야. 엄마 나는 이거 듣는데.
오, 그거 좋다.
엄마 나는 이거 듣.
아, 이 잘 좀 골라보자.
세 개씩 사?
이거 살 건데 나는
이거?
오빠 애들이랑 좀 보고 있을래?
이거 살 건데.
어.
나 구경하고 와도 돼?
이거 살 거야?
아빠랑 앉아서 책 읽어봐봐.
근데 이거.
얘 빨간색도 있다.
빨간 책도 있다. 한번 보자. 돼지가 이야기를 끝내자마자 나는 불이 나게 초콜릿 속으로 돌아가서 빠른 열매를 다 깨물었지. 아야, 이빨이 부러질 뻔했지. 핀란드.
에그타르트 맛집이에요. 모두들 창문을 꼭꼭 닫고 에어컨을 쌩.
엄마 나도 한번 만져보고 싶어. 엄마 나 초록은 뭐야?
이거.
와, 엄두가 안 날 만큼 뜨겁다.
아, 그래? 안 되겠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은호야, 너 독감이 있어.
삼촌 잘 잤어?
어제 만난 삼촌이지, 우리. 은호 아빠.
고래모가 알려줬어.
샀어요, 옷 좀?
엄마 이거 어제 고래모가 알려줬어.
어, 고래이모가 알려줬지.
고래이모가 알려줬어.
<laughs>
저는 왜 안 와?
수호? 수호 왔대. 근데 어디인지 모르겠어. 수호랑 저녁 먹을 거야.
수호는 기억나?
아니, 어제 영상 내가 보여줬잖아.
아.
거의 연애장이잖아.
엄마 이거 뭐지? 엄마 이거 뭐지? 엄마 이거 뭐지?
그래서
엄마, 엄마.
아?
펭귄. 다 먹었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너무 귀여워.
아니, 사장님도 올 것 같아.
아, 귀여워.
선물을 고를 거예요. 선물. 아준이부터 선물 한번 골라볼까요? 아준이부터 하나씩만 골라가는 거예요.
아준아 좋은 거 뽑아야 돼.
자, 여기 막았어요.
아준아 좋은 거 뽑아야 돼.
아준이 뽑아봐.
아니 그건 네가 가져온 거잖아. 네가 가져온 거 고르면 안 되지.
자, 아준이.
이거 근데 애들 다 있는데.
그거? 좋았어. 화이팅! 잘했어. 자, 그 다음에 쏘리. 아, 로리. 로리. 가자. 미안해.
저기 잘 뽑았어.
로울이 고르고 싶은 거 골라.
자,
그래, 됐다.
잘했어요.
오, 좋아.
끝내 우린 스쳐가나요. 기억 넘어 서로를 떠나는 길일 테니까 그대가 보고 싶을 때 미칠 듯 보고 싶을 때 그저 한 번씩 떠날 거야.
사장님 감사해요. 한수성, 한수성.
여기가 다 여기. 대박. 뭔가 왜 이렇게 감격스럽고 <laughs> 꿈만 같고. 그죠?
옳지, 옳지.
손가락 한 개.
어제 제가 친구들이랑 만나서 밤늦게 놀았잖아요. 그러고 있는데 어제 갑자기 남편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로울이 어제 아팠지요?
응.
어떻게 아팠어요?
기침해서 아팠어.
기침을 어떻게 했어요?
콜록콜록 기침했다.
또? 열 났어, 안 났어?
열났어.
열 많이 났지? 그래서 엄마가 어떻게 해줬지?
수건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
응. 차가웠어?
차가웠다.
울었지, 로울이. <laughs> 너무 차가워 이러면서 울었지.
왜 루리가 왜 차가워? 루리가 이렇게 울었어요. 아니, 나 이거 안 울었어. 울었잖아, 너. 차갑대 뱉다.
에? 놀아! 너무 그림 같다. 얘들아, 내일 갈래? <laughs>
아, 내일 가도 되면 내일 가. 좋겠다.
미미미역.
미역국 끓여 먹고 싶다.
우와, 미역이다.
여기.
미역국 얼마예요?
5만 원이요.
5만 원이요?
어, 맛있겠다. 근데 아니면은 공주 갔을 때 40도였는데 2시간 반에 안
간식이 아저씨가 왔다 갑니다.
엄마도 먹어.
이거는 숙주.
로라, 우리 왜 막 뛰어서 왔지?
차가 와서 막 뛰어서.
저희가 갈치를 맛있게 먹고 분명히 먹으러 들어갈 때 35분 나와가지고 아, 먹고 택시 타면 되겠다 하고 택시를 불렀는데 나와서 택시를 잡으니까 45, 50분이 넘은 거예요.
엄마
그래서 2시 기차인데 도착 시간이 2시 2분. 그래서 아, 이거 망했다 하고 있었는데 기사님이 내비대로 안 가고 막 이리저리 막 가시더니 10분 전에 부산역이 보이는 데에 도착을 해가지고 여기서 내릴게요 하고 막 뛰었어요. 진짜 캐리어 2개 끌고 막 애 태우고 택시 사이로 막 차 사이로 막. 로울이 소울이가 처음에는 안 간다고 울더니 엄마 아빠가 너무 이상하니까 타라 그러면 타고 내리라 그러면 내리고 말을 엄청 잘 들어가지고 2분 전, 1분 전에 딱 기차 타서 가고 있습니다. 일단 갑니다. 안녕 해줘.
안녕.
왼손으로 안녕.
안녕.